우리나라의 미덕을 정으로 꼽을 만큼 한국인들은 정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런 만큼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도왔다는 의인들에 대한 기사나 이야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하지만 시대가 변하고 젠더 갈등이 나타나면서 점차 남을 돕지 않으려는 사회 풍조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도왔지만 오히려 범인으로 몰리게 되어 피해를 보게 된 사례들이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성범죄 현장을 봤지만 휘말리기 싫어서 무시하고 지나갔다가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다는 사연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인 A씨는 주말에 길을 걷던 도중에 차 안에서 남성이 여성을 성폭행하려는 모습을 발견했지만 도와주려다가 되려 가해자로 몰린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 그냥 무시하고 뛰어서 지나쳤다고 하는데요. 이후에 경찰에서 참고인으로 출석해달라며 계속 연락이 왔지만 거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많은 네티즌들은 남을 도와주고 피해보는 사례가 많다며 지인만 도와주는 게 낫다라는 반응을 보였고, 한편으로는 신고라도 해주지라며 아쉽다는 반응을 드러내는 네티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A씨가 도움을 주지 않은 것에 대해 잘못을 저지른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사회가 각박해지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이천 년대에는 한국인 청년이 일본에서 남을 돕다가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숭고한 희생정신을 보여준 의인은 당시 스물여섯 살이던 이수현 씨입니다. 자신을 희생한 이수현 씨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인 현재까지도 일본에서는 매년 추모 행사가 진행되고 있을 만큼 이수현 씨는 일본인들에게 영웅 같은 존재로 기억되고 있죠. 고려대학교에서 무역학을 전공하던 이수현 씨는 일본어 공부를 하다가 한일교역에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 대학을 휴학하고 일본 도쿄에 있는 아카몬카이 일본어 학교에 입학했는데요. 스물여섯 살에 일본으로 건너간 이수현 씨는 학교에서 높은 성적을 받을 만큼 학업에 열중하면서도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통해 용돈까지 벌어 쓰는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여느 날과 같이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던 이수현 씨는 신오쿠보역 선로에 추락한 일본인 승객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이수현 씨는 선로에 쓰러진 일본인을 보자마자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선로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수현 씨가 선로에 뛰어드는 것을 보고 위급한 상황임을 파악한 일본 사진 작가인 세키네시로 씨도 이수현 씨를 따라서 선로를 향해 뛰어내렸다고 하는데요. 이수현 씨와 세키네시로 씨는 추락한 일본인 승객을 구하기 위해 힘을 합쳐 끝까지 노력했지만 결국엔 세 사람 모두 선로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열차에 치여 숨지고 말았습니다. 이기주의가 팽배해 선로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 사례가 거의 없던 일본 국민들은 한국인 청년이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 끝까지 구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거기다 이수현 씨의 할아버지가 일본 탄광에 끌려갔었던 강제징용 피해자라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일본 전역은 다시 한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당시 일본 총리와 관방장관 등이 직접 찾아와 일본 정부를 대표해 조의를 표했고, 아키히토 일왕 부부는 이수현 씨의 부모를 도쿄 왕궁으로 초청해 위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이수현 씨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바탕으로 한 너를 잊지 않을 거야라는 영화가 한국과 일본에서 개봉되기도 했습니다. 영화 시사회에 참석한 일본인들은 숙연한 분위기 속에 영화를 시청하였으며 영화가 끝난 후에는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한동안 기립박수를 쳤다고 하는데요. 특히 영화 시사회 자리에 일왕 부부도 참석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왕 부부가 영화 시사회에 참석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인데요. 영화를 기획하고 제작한 프로듀서 미무라 준지는 왜 이수현 씨가 이국 땅에서 자신의 생명을 바치면서까지 모르는 사람을 도우려 했는지를 그리고 싶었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이수현 씨의 유족들을 위해 많은 성금이 모여지기도 했지만 이수현 씨의 어머니는 누구라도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내 아들과 똑같이 행동했을 것이라며 성금을 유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쓰이길 바란다고 입장을 밝혀 일본인들은 또 한 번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뉴스를 통해 장학금을 받은 유학생들의 인터뷰를 전하기도 했었는데요. 사건 직후 아카몬카이 일본어학교와 시노쿠보역에는 이수현 씨의 추모비와 조형물이 세워졌고 현재까지도 이수현 씨를 추모하기 위한 행사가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뉴스 역시도 올해에도 어김없이 이수현 씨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기사를 오 분간 보도했는데요. 한일 무역 분쟁이나 강제징용 배상 문제로 한일 관계가 악화되었을 당시에도 이수현 씨의 추모비에는 일본인들의 헌화가 끊이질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이수현 씨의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 일본 내각 총리가 이수현 씨의 유족에게 편지를 보냈고 일본 경시청에서는 경찰협력장 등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내각 총리 대신은 우리나라 대통령에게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대한민국 대통령 각하. 귀국의 청년이 일본인을 구하고자 하다가 귀중한 목숨을 잃은 것을 어제 다보스에서 귀국한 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일본 국민 그리고 각하를 비롯한 모든 한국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깊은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서 돌아가신 이수현 군의 장례식에 참석하여 이수현 군의 부모님께도 진심으로 조의 및 감사의 마음을 직접 전하고 위로하여 드렸습니다. 이수현 군의 용기 있는 숭고한 행동은 일본 국민에게 커다란 감동을 주었습니다. 우리나라와 귀국의 우정의 가교가 된 이수현 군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며 그 용기를 기리고 유가족 및 한국 국민 여러분께 무한한 경의를 표합니다. 한국에서도 이수현 씨의 희생 정신을 기리기 위해 의인으로 추모하였는데요. 이수현 씨의 모교 등의 추모비를 세웠고 고려대에서는 명예 졸업장을 수여하였으며 정부에서는 의사자로 선정하여 국민훈장을 수여하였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일본에서는 또 한 번 한국인 청년이 선로에 떨어진 취객을 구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내지역에서 취객이 선로에 떨어지자 신원불명의 청년이 뛰어들어 목숨을 구한 뒤 홀연히 사라진 것인데요. 의인을 찾기 위해 일본 전철역 곳곳에 포스터가 붙기도 했었는데 결국 의인으로 밝혀진 인물은 도쿄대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었던 한국인 이준 씨로 밝혀져 일본인들은 또다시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에 일본인들은 이준 씨를 제이의 이수현 씨라고 부르기도 했었죠. 자신의 할아버지가 강제징용으로 일본으로부터 피해를 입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한일교역에 이바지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일본 학교에 진학하고 또 위험에 처한 일본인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이수현 씨가 정말 영웅으로 느껴지는데요. 벌써 이십여 년이 지났다는 사실이 믿어지지가 않고 이수현 씨의 바램과는 다르게 현재 한국과 일본 양국의 관계가 악화되기만 하는 것 같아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는 의인이 가해자로 몰리게 되거나 피해를 입는 일이 발생하면서 점점 다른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려는 풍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쓰러져 있어도 무시하고 길을 지나가는 중국처럼 변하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이수현 씨와 그의 선행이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고 우리나라의 정문화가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